5초 맞추기 챌린지하는 페이커. 나도 5초 맞추기 한번 해볼까? 나 이거 안 보고 한번 해볼게. 지금! 7초인데? 야, 이거 어려운 건데? 다시 한번 해볼까? 1, 2, 3, 4, 5! 1을 좀 더 길게 세렸더니 이렇게 된 것 같은데. 자, 해볼게. 시작. 1, 2, 3, 4, 5. 어? 다시 해볼게. 1, 2, 3, 4, 5! 이 정도? 다시 보여줘. 1, 2, 3, 4, 5. 지금! 5.99초. <laughs> 잘하는데. 4까지는 왜 같은 박자로 세다가 5초만 겁나 느리거나 빠르냐고요? 왜냐면은 내가 숫자 세는 게 조금 느리니까 감안해서 내가 조금 앞에 숫자를 좀 빠르게 센 것 같으면 5를 좀 줄이는 거임. 다시 한번 보여줘? 기다려봐. 1, 2, 3, 4, 5! 5! 4.97. 아, 나 좀 너무 천재 같아 보여서 그만할래요. 또 이렇게 나의 천재성을 증명할 순 없으니까.